안녕하세요. 한자천재 윤쌤입니다. 칡과 칡즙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칡은 예로부터 한방에서 건강증진을 위한 약재로 사용되어 왔고, 특히 칡즙은 다양한 건강 효능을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효능만큼이나 부작용과 올바른 복용법도 중요합니다. 칡과 칡즙의 주요 효능, 섭취 시에 고려사항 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칡은 산과 들에서 자라는 덩굴식물로 뿌리는 굵고 길며 녹말 성분이 풍부합니다. 예로부터 식용 및 약용으로 널리 사용되었으며, 특히 칡즙은 숙취 해소와 갱년기 증상 완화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칡과 칡즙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칡은 다양한 영양소와 식물성 에스트로겐을 함유하고 있어서 건강에 여러 가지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에스트로겐 보실까요? 에스트로겐은 여성의 생리, 임신, 폐경에 이르는 일생을 조절하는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칡즙은 칡의 유효 성분을 농축한 액체 형태로 보다 효과적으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칡과 칡즙의 대표적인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간 건강 및 해독작용을 합니다. 칡에는 푸에라린 성분이 풍부하며 간 기능을 보호하고 숙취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음주 후에 칡즙을 섭취하면 알코올 분해를 돕고 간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 혈액순환 개선 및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칡에 함유된 푸에라린과 이소플라본 성분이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또 혈압을 안정시키고 고혈압, 동맥경화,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 여성 갱년기 증상을 완화해 줍니다. 칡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해서 여성 호르몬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갱년기 여성의 안면 홍조, 골다공증, 우울감 등의 증상을 완화해 준다고 합니다.
또 면역력 강화 및 피로회복에 좋습니다. 칡은 체내 에너지를 보충하고 피로 해소에 도움을 주며 면역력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환절기나 체력이 떨어졌을 때 섭취하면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또 염증 완화 및 해열 효과에 도움을 줍니다. 칡은 열을 내리는 청열작용이 있어서 감기, 열감, 염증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몸이 달아오를 때 칡즙을 섭취하면 열을 내리는데 효과적입니다. 청열작용을 보시겠습니다. 청열작용은 열을 청소하는 작용입니다. 또 열감이라는 게 있죠. 열감. 열감은 몸이 뜨겁게 느껴지거나 체온이 상승하는 상태입니다. 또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사포닌과 푸에라린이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포도당 흡수를 지연시킵니다. 칡즙은 섭취 직후 일시적으로 혈당을 높일 수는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안정화 효과가 있습니다. 또 위 건강과 소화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칡은 위장의 열을 내려주고 소화작용을 촉진해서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잘 되지 않을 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피부 미용 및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칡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은 피부 노화 방지와 미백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또 피부를 맑게 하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칡과 칡즙의 영양 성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칡의 주요 영양 성분을 보시겠습니다. 탄수화물이 백 그램당 약 삼십일 그램 정도로 주로 저항성 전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소화가 느려 혈당 조절에 유리합니다. 저항성 전분을 보실까요? 저항성 전분. 이 저항성 전분은, 저항성 전분은 소화가 잘 되지 않는 전분으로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 단백질이 백 그램당 약 이 그램으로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 역할을 합니다. 식이섬유가 장 건강과 변비 예방에 기여합니다. 칼륨은 혈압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또 칼슘은 뼈 건강을 지원합니다. 비타민 C와 비타민 B군이 함유되어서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칡즙의 영양성분은 주로 항산화 성분인 이소플라본, 푸에라린, 사포닌이 풍부해서 염증 억제와 심혈관 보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칡의 주요 생리활성 성분으로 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콩의 약 삼십 배, 석류의 약 육백이십육 배로 갱년기 증상 완화 및 골다공증 예방에 좋고, 푸에라린은 항산화 작용으로 심혈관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또 사포닌은 콜레스테롤 감소 및 혈관 확장 효과에 기여합니다. 생리활성을 보실까요? 생리활성은 약품이나 살충제가 생물체에 작용하는 성질이라는 뜻도 있고, 또 생물이 생명을 유지하고자 생체의 기능을 증진하는 성질이나 작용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칡과 칡즙의 혈당 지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칡과 칡즙의 혈당 지수는 약 사십에서 오십으로 낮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당뇨병 예방 및 혈당 관리에 유리한 식품으로 평가됩니다. 이는 쌀의 약 구십육이나 밀의 약 백과 같은 고지아이 식품에 비해서 포도당 흡수 속도가 느려서 식후 혈당 급상승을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혈당 지수를 보시겠습니다. 혈당 지수는 우리가 보통 지아이 지수라고도 합니다. 지아이 지수, 혈당 지수 같은 말이죠. 혈당 지수는 음식 섭취 후에 혈당이 상승하는 속도를, 정도를 수치화한 것입니다. 혈당 지수는 영에서 백까지의 범위로 측정됩니다. 수치가 낮을수록 당뇨 환자에게 유리합니다. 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은 혈당을 빠르게 상승시키는 반면에 낮은 음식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서 비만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칡의 생뿌리에는 지아이 지수가 약 사십에서 오십이고 칡즙도 지아이 지수가 약 사십에서 오십 정도입니다. 칡 전분은 소화가 느린 저항성 전분이 포함되어서 혈당 상승을 원만하게 합니다. 그래서 혈당 조절 메커니즘을 알아보겠습니다. 식이섬유와 전분은 소화관에서 포도당 흡수를 지연시켜서 혈당 변동폭을 줄여줍니다. 푸에라린은 칡의 주요 성분으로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효소 억제를 통해서 혈당 조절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칡과 칡즙은 저칼로리 저지방 식품으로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 당뇨병성 합병증 예방에도 기여한다고 합니다. 칡이나 칡즙 섭취 시 고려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칡뿌리는 영양소가 농축되어 있으나 섬유질이 많아서 소화가 느리고 칡즙은 수분 함량이 약 구십사 퍼센트로 간편히 섭취가 가능하나 가공 과정에서 일부 영양소가 손실될 수도 있습니다. 칡즙은 하루에 약 백에서 이백 밀리리터, 칡뿌리는 조리 시에 오백에서, 아니, 오십에서 백 그램 섭취를 권장합니다. 한자천재 윤쌤이었습니다.